복순이 이제 소변 보고 딱 보는 자리에서 보지. 그러면 지가 따라와. 이렇게 어슬렁 어슬렁 도리반 도리반 해가면서. 날도 추웠는데. 수렁으로만 안 들어가면 괜찮은데. 또 논으로 가지. 논둑으로. 논길, 농로. 비틀거리다 힘없을 때는 논에서 빠진 적도 있거든. 논으로 뚝이 한 1m 정도 이렇게 비스듬히 되는데 일로 빠진 적도 있어. 막 뛰어다니고 막 고양이 또 고라니가 많으니까 이곳에 그냥 막 고라니도 쫓아다니고 그랬었던 복순인데, 아, 또 진창에, 아우 저 어떻게, 야, 거기는 빠져, 빠져, 빠져. 거봐. 아, 사고.